<clears throat> 기도드립니다. 주님께서 지상에 계시던 때에 새벽 미명 한적한 시간에 홀로 산을 찾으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주님이 시작하신 새벽 기도회를 오늘 우리가 이어갑니다. 이 새벽에 하늘이 열리는 신령한 세계로 다가가게 하옵소서. 성령의 임재하심을 누리게 하옵시며 우리 심령 깊은 곳으로 다가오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의 정치, 이 나라의 경제, 문화 분야의 지도자들 주님 챙겨주시옵소서. 사심을 버리고 패거리의 이익을 버리고 정직한 영을 부어주셔서 바른 정치를 이끌어하여 백성들의 마음에 평강을 주옵소서. 북한 2200만 동포들을 위하여 간구합니다. 공산당 압제하의 세월이 80년입니다. 이제 출애굽 해방의 날 허락하셔서 자유와 평등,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를 이루도록 성령님이 이 땅에 북한 땅의 백성들에게 자비의 손길을 펼쳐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예배로 시작합니다. 저녁 잠자리에 들 때에 감사 기도로 잠자리에 들게 하셔서 우리 생애 최고의 날이 되도록 축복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조금 순서를 벗어나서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 재복습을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4절 5절.
6절 말씀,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 되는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신약성경 329페이지 <clears throat> 1장 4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땅의 자녀에서 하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5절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세계는 이론이 말로 형식으로 얻어지는 세계가 아닙니다. 체험으로 온몸으로 경험하는 확신으로 임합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입니다. 우리가 너희 가운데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6절 말씀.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데살로니가서는 로마 황제 네로 황제의 핍박을 목전에 두고 핍박의 먹구름이 가득히 밀려올 때에 그때 쓰여진 글입니다. 다가오는 핍박을 믿음으로 이기게 하기 위해서 특별히 재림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핍박을 이길 것을 권면하는 주제입니다. 그 핍박과 환난 중에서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그때 예수 믿는 것이 드러나면 생명을 위협할 뿐 아니라 재산을 완전히 몰수했습니다. 재산이 몰수되고 투옥되고 순교당하는 그런 환난 중에서도 말씀의 기쁨으로 받아서 믿음의 선배들의 본받는 자가 되었다. 특별히 5절 말씀에 복음이 말로, 이론으로, 형식으로 임한 것이 아니다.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 큰 확신, 큰 확신으로 인한 복음입니다. 영어 성경의 큰 확신은 deep conviction. 산이 무너지고 땅이 꺼져도 그거 붙들고 나갈 수 있는 확신. 그냥 사형장으로 가도 사자밥이 되어도 재산이 몰수당해도 기꺼이 감당할 수 있는 확신입니다. 그런 확신으로 복음이 임했다고 했습니다. 그 확신에는 10가지, 20가지 말할 수 있겠으나 기본적으로 5가지 확신입니다. 사형장으로 가면서도 그 5가지 확신 붙들고 기쁨으로 갈 수 있는 확신. 어떤 손해, 어떤 피해를 봐도 그 확신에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딥, 깊은 conviction, 확신입니다. 첫째로 그 확신의 첫째가 뭐이냐? 구원의 확신입니다. 구원의 확신. 믿음으로 구원받아 땅의 백성이 하늘의 백성이 되었다. 이 땅에서 사는 날까지 살다가 천국으로 옮겨간다. 왜냐? 구원받을 때에 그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됐기 때문에 사형장으로 끌려가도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된 자기 이름을 생각하며 기쁘게 걸어갈 수 있는 확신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찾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는 가장 대표적인 구절입니다. 에베소서 2장 9절 말씀.
2장 8절 말씀, 신약성경 311페이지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은혜란 말은 헬라어로 칼라입니다. 칼라. 칼라란 말은 기쁘다는 의미도 칼라고 은혜도 칼라입니다. 같은 단어를 썼습니다. 은혜 받으면 기쁘고 기쁜 것이 은혜입니다. 칼라입니다. 그 칼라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로지 한 가지 조건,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조건, 믿음입니다. 믿음. 그 다섯 가지 확신에 대한 믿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미 받았다. 시제로 완료형입니다. 완료형. 받을 것이요가 아니고 이미 구원을 받았다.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믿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구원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구약의 율법은 율법을 지키는 행위를 강조합니다. 구약시대 광야 생활하면서 자꾸 율법이 불어나서 613가지 율법이 늘어났습니다. 나중에 율법에 짓눌려서 자유하지 못하고 율법에 매이는 삶을 살게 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다 율법을 폐지하고 믿음 하나 보고 구원 백성으로 이끄셨습니다. 두 번째 확신은 마태복음 1장 28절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동행하신다. 어떤 시련, 어떤 좌절, 어떤 불경기에도 우리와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 마태복음 1장 28절입니다. 이런 기본적인 신앙에 대해서 우리는 확신을 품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은 확신 있는 신앙, 세상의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확신입니다. 1장 22절 말씀부터 23절까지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선지자로 하신 말씀, 구약성경 이사야 5장 7장 14절 말씀, 구약의 선지자가 이미 일러주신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 내용이 뭐냐? 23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의 확신. 임마누엘이란 말의 의미가 뭐냐? 이를 번역한 즉 임마누엘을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많은 믿음의 선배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임마누엘을 약속하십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야곱을 부르실 때에 네 나그네 길에 내가 너와 동행하겠다. 모세에게 사명을 주실 때에 내가 너와 동행하겠다. 여호수아서 1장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모세의 후계자로 세우시면서 모세도 이루지 못했던 가나안 진입의 역사를 여호수아가 어떻게 감당할까 근심이 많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1장에서 일러줍니다. 여호수아서 1장 6절 말씀 5절 6절 읽습니다. 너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모세가 위대했던 것은 모세가 나면서부터 위대했던 것이 아니다.
나 여호와가 모세와 임마누엘로 함께 했기 때문에 모세가 위대했던 것이다. 마찬가지로 모세와 함께 했던 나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러니 힘내라, 담대하라. 6절 말씀. 임마누엘 하나님이 너와 동행하겠으니 강하고 담대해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난세 중에 난세, 불가능에 도전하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오늘 우리에게 여전히 주시는 약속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어떤 난관, 어떤 자리에서도 그것 붙들고 나갈 수 있는 확신이 뭐이냐? 요한복음 14장, 요한복음 14장입니다. 13절 말씀. 예수님이 요한복음 13장에서 17장까지가 잡히시기 전 마지막 날 오후에 제자들과 식탁을 나누면서 이르신 교훈이 요한복음 13장에서 17장까지입니다. 그 중에 13절에 뭐라 했습니까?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기도 응답의 확신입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응답하겠다. 왜 그렇게 응답하시느냐? 그것이 내가 영광받는 방법이다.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이 새벽에도 우리가 원하는 것, 가정에 필요한 것, 이 나라에 꼭 있어야 될 것을 하늘 보좌를 향해서 간절히 구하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33장입니다. 같은 비슷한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구약성경 1106페이지에 예레미야 33장 3절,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심령을 다해서 기도하라. 그 뜻입니다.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너 기도가, 너 부르짖음이 지금 상상하지 못하고 기대하지 못하고 꿈꾸지 못하는 것을 장차 보여주겠다. 위대한 약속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우리 기도를 응답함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불변의 약속입니다. 네 번째 약속이 뭡니까? 우리가 말로, 형식으로, 이론으로 임하는 게 아니라 삶의 체험으로 임하는 약속, 그 확신. <clears throat> 네 번째가 뭐입니까? 여러분, 베드로 후서 우리 찾겠습니다. 베드로 후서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 있습니다. 베드로 고린도 전 후서입니다. 고린도 후서 12장 1절 말씀. 고린도 후서 12장 1절에 우리에게 큰 비전, 세상에서는 도저히 얻을 수 없는, 세상의 어떤 다른 종교에서도 얻지 못하는 약속이 있습니다. 그 약속 붙들고 이 시대를 살아가게 됩니다. 고린도 후서 12장 1절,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사도 바울이 14년 전에 천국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그걸 임사체험이라 그럽니다. 몸은 방에 누워 있는데 영이 떠나서 천사의 안내로 천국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그 14년간 가슴에 품고 있다가 사실은 내가 14년 전에 셋째 하늘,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세 번째 하늘. 왜 세 번째 하늘이냐? 유대인들은 하늘을 셋으로 갈라서 이해했습니다. 유대인들의 우주관이지요. 첫째 하늘은 밤에 별이 빛나는 보이는 하늘. 둘째 하늘은 우주 전체, 엄청나게 큰 우주 전체. 셋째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천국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오른쪽 왼쪽에 강도가 있었습니다. 한 강도는 예수님을 비난했지만은 다른 한 강도는 주여, 낙원에 가실 때에 나를 기억하옵소서 마지막 회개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셋째 하늘입니다. 천국, 낙원, 셋째 하늘. 우리는 지금 죽어도, 지금 심장이 멈추어도 사도 바울이 14년 전에 다녀온 그 낙원, 셋째 하늘에 직행하게 됩니다. 아멘 하십니까? 이게 우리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줍니다. 세상살이 번잡한 데서 벗어날 수 있게 합니다. 축복 중에 축복이지요. 다섯 번째 약속. 세상은 날로 흔들리고 악한 사람들이 득세하고 백성들을 염려하게 합니다. 우리나라의 정치가 그렇습니다. 정치가들의 목표가 백성을 편안하게 하는 것인데 이 나라는 정치가들이 백성들로 염려하게 하고 우울하게 만듭니다. 그런 세상을 하나님의 사람들이 복음의 능력을 붙들고 변화시키려 한다는 약속입니다. 로마서 12장입니다. 로마서 12장에 다섯 번째 확신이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우리가 전에 여러 번 드린 말씀이지만은 이 새벽에 우리가 새 출발하는 의미에서 다시 확인을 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 2절입니다. 1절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그러므로 앞에 복음의 본질, 팩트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우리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므로 그러므로입니다. 형제들아, 동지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참 예배는 뭐이냐? 오늘 하루도 살아있는 제물로 하나님께 바쳐지는 삶. 우리 행동과 생각과 선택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살아있는 제물로 진정한 예배를 드립니다. 2절입니다. 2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교회 직분이 있으면서도 그 가치관, 행동은 세상 기준을 따릅니다. 이 세상에 휩쓸려 들이지 말아라. 세상적인 가치관, 생활 방식에 휩쓸려 들지 말아라. 어떻게 하느냐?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복음의 확신을 가지고 심령이 새로워져서 변화를 받아라. 먼저 자신이 복음의 능력으로 변화를 받아라. Transform, transform. 삶의 방식을 말씀의 약속으로 바꾸어라. Transform입니다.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말씀 우리 마음에 확신으로 담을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주신 말씀 마음에 깊이 담습니다. 어떤 처지, 어떤 조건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확신으로 아멘합니다. 말씀 붙들고 천국까지 이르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